<clears throat> 어, 한경대학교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여기는 에, 그 오늘은요 한화 증권 한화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는 이 에, 요거가 뭐냐면 <clears throat> 에, 이십 일 날이죠. 어저께 데이터인데 에, 이천, 이만 칠천팔백오십 원 끝났습니다. 전일 대비 이백오십 원 플러스 끝났습니다. 장중에 그 유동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많은 변동을 쳤습니다만은 끝내 잘 마감을 했습니다. 상승 마감했다는 거죠. 에, 이 주식은 그 원래 그 이렇습니다. 이, 이 최저가가 오십사가 시월 십사일 날이 최저가였습니다. 지난번에 그때부터 출발했고 계속 올라가다가 상투를 쳤죠. 최고가를 쳤습니다. 최고가. 최고가가 뭐냐면 십일월 십칠일 날인데 내십팔, 내폭팔, 에, 이제 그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때 이제 그 <clears throat> 주가가 이제 정점을 찍고서 내려오게 된 겁니다. 이제 큰 거, 큰 거니까 여기서 이때 사서 이때 팔면 되는 거 쉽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중간 사생략하고 이때 이쪽, 이쪽, 이, 이때는 뭐냐면 그 주가가 이제 최고점을 찍은 다음에는 내, 내, 내십팔 내리 시작하면 파는 거예요. 현금인데 이때 우리가 갈 그 생각할 게 있습니다. 내려가는 걸 알고 바로 팔아버리면 이게 익절이 되는 겁니다. 이익이 좀 이익이 남을 수가 있어요, 이게. 근데 좀 동작을 느려갖고 하면은 이게, 이게 천, 계속 계속 내폭팔, 내리팔, 뭐 톱니팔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결국은 이게 뭐냐면 이게 돈이 아주 상당히 주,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이때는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주식 투자 만드는 겁니다, 이게. <clears throat> 특히 이, 이 주식은요, 연말에 별 배당도 많이 삼백오십 원밖에 안 주는데 여기다가 또 이게 연말 배당 때도 또 폭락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또 공매도까지 뗐을 거예요, 이게 공매도까지. 그렇기 때문에 배당이라는 것은 배당을 꼭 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삼백오십 원, 이삼백 원 올르면 팔고 이 주가에 움직이는 그 기준점을 잡으라 합니다. 그처럼 어떻게 합니까, 그걸. 배당금을 중심으로 해서 그 정도 절반이든지 그 정도 임박했을 때는 팔고 올라가서 내려가면 또 사고 이렇게 해서 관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결국 이제 끝에 가서 이제 일월 삼일자, 일월 삼일자에 가서 이제 그 바닥을 찍었어요. 이천, 이만 사천을 찍었습니다. 일월 삼일자로 찍었습니다. 이만 사천. 오십사가 시작된 거죠.
에, 오시사 시작되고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렇게 오시사, 어, 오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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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폭팔, 오장팔, 오장대양비 나왔죠. 장대만 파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좀 내렸다가 뭐 단타하고 싶으면 내릴 때 푹 빠지면 샀다가 또 다시 오폭팔 때 팔아도 되는 거고, 그냥 가지고 있어도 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현 시점은 뭐냐? 이 주식이 그 여기 이제 그 오시사가 그 이제 꼭대기에서 이게 사실은 이거 그, 에, 이 사실은 이것이 뭐냐면 바닥은 아닙니다만은 이게 이제 중간에 중간 바닥이나 골든 크로스가 바닥 역할을 하는 게 이제 골든 크로스가 있습니다. 골든 크로스 나오면은 주가는요, 이, 이, 이제 이 앞으로는 장기적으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이 이제 <clears throat> 이런 골든 표, 예, 골든 크로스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오는데 <clears throat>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뚫었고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근데 이때는 눌림목 조정이 꼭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 이, 아, 이 좋은 주식이라면은 그걸 산 다음에 이걸 또 떨어뜨려갖고 사서 모으는 큰 손들은 조금씩 이게 많은 양을 하기 때문에 장난을 쳐 이렇게 모아가지고서 이제 그런 거 떨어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싸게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충분히 이런 거죠. 근데 그, 근데 문제는 여기서 골든, 여기서 뭐냐면 이, 요것이 뭐냐면 그, 이 오십사, 요, 이거는 이 최저점은 아니지만은 최저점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있어요. 이게 십자가 역할, 도지라고 하는데 이런, 이런 것입니다. 이런 것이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것이 여기서 <clears throat> 중간에 가다가 <clears throat> 골든크로스 때 그런 게 나타나는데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이런, 이런 게 나와요. 이게 십자가 형태가 나타나요. 이게. 그럼 아, 이게 지금 이제 십자가 형태로서 이제 오르기 시작하는구나. 그래서 그 다음에 뭐 별건 아니고 오시사 오시사 하다가 이제 오장 <clears throat> 오르산에, 오르산에서 할 수 있는 거고 그냥 그러다가 그냥 확 어느 순간 이게 오장 장대 뭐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어요. 그럼 팔으세요 이제. 왜냐면 이게 팔았다가 또 내릴 때 또 있으니까 그놈 갖고 노는 거야 이제. 재미도 있고 또 다시 오 폭발했습니다. 그때는 또 현금 가지고 있고. 그래서 너무 올라가면은 그, 그 그냥 가지고 있어도 되지만은 일단 그렇게 그 찬스 오장 팔 이런 큰 흐름이 있을 때는 그냥 바로 현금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요건 투기 세력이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게 역, 역행하게 되면 상당히 그 혼란을 가질 수가 있어요. 고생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clears throat> 그럼 왜 그러면 효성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관심하느냐? 이거는 <clears throat> 배당, 배당금이 상당히 많은 주식입니다. 얼마 정도 되는지 보실까요? 배당금이 자그마치 육천오백오십억 이건 뭐 이게 다른 거네. 육천오백 원 줍니다, 이게. 그래서 그 육천오백 배당이. 근데 그런 거 한화는 그, 그 배당금이 많지 않아요, 이게 현재는. 근데 이건 뭐냐면 한화는 에, 배당금이 많지 않습니다만은 요거는 그 배당 얼마 볼까요, 실제? 배당금은 에, 칠백오십 원 배당했어요, 이게. 그 해봐야 이 점 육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사실 제가 이거 명품 주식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유가 있어요. 자, 이제 뭘 봐야 되냐면 <clears throat> 여기서 이피에스를 보시, 이피에스를 보시라고. 주당 얼마나 버느냐. 여기 이피에스 주당 순, 주당, 에, 순이익 이제 이 작년도에 뭐냐, 구백십칠 원, 십구 원 벌다가 이천구 원 벌다가 구천이백삼 원을 벌다가 한 주당 만 이천이백오십구 원을 벌었어요. 이 주당. 이거 얼마입니까? 이, 요, 요 이피에스, 이피에스, 이피에스 주당, 주당 그 순이익 한 주당 이렇게 구백십구 원 벌다가 이천 원 벌다가 구천 원 벌다가 만 이천 원 벌었어요. 작년에. 엄청나게 폭발한 거죠. 이제. 이것이 여기서 이제 반영을 안 시켰어요. 이 정도 갖고는. 그런데 아마 올해도 이제 배당을 좀, 뭐, 배당은 칠백삼십 원 준다고 나왔네요. 근데 뭐, 작년도 수준 비슷하게 나오겠습니다만, 이제 요 다음에 내년도 가서는 이게 이제 이것저것 이제 정리가 되면은 배당을 본격적으로 줄 수 있는 겁니다. 한화그룹은요, 상당히 그 이 충청도 가운데 마을입니다. 그래서 약간 그런 게 있고, <clears throat> 이 경쟁력 회사가 없어요. 독점 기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 특히 한 가지 알 거는 이게 이제 현재는 빅텐 정도입니다만 빅쓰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현재 빅파이브 정도에 좀 가까이 있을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다른 거 쫓아다니면 아무 영향가가 안 됩니다. 이거하고 그 한화투자증권 두 가지 종목에 주목하셔야 돼요. 이렇게 돈 벌, 돈 잘 버는 이거겠고, 왜냐면 이건 배당, 이거는 돈을 많이 법니다. 배당이 약한 점이 있고, 한화는 작년도 같은데 이백 원 배당했어요. 구 점 삼일 퍼센트죠. 요거, 이거 보면 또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 한화투자증권은 현재는, 현재 배당 수익률이 이 점 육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만, 앞으로 이제 이게, 에, 상당히 배당을 많이 줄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겁니다. 네. 급속 증가해서 이피에스가 보세요. 예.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육구 퍼센트. 어, 이천이십삼 일월 이십일 현재입니다. 에, 그래서 저기 이피에스는 얼마냐면, 에, 주당 천, 뭐냐, 만 이천이백오십구 원을 벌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구백 원 계속 증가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에, 재무제표상 유보율은 천사십오 원으로서 약간 안정적이고, 어, 뭐 다른 거는 복잡하고 헷갈립니다. 이 주식이라는 건요, 상당히 어려운 거기 때문에 단순화시켜야 돼요. 그래서 제가 세종대왕의 그 훈민정음 정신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본에 갔을 때도 이제 일, 훈민정음, 일본, 한국어를 일본 학생 마이오 고등학교와 자매결연이 있었거든요. 거기 갔는데 나보고 강연 나와서 아, 좋다. 그래서 그 한글 강좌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학생들은 뭔지 잘 모르는데 어른들은 더 이렇게 관심 있게 듣더라고 보니까 선생님들이. 근데 그런 게 있었고, 에, 근데 그 선생님들이 뭐냐면 삼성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삼성 때문에 일본이 망한다. 아, 뭔 소리냐. 그 삼성이 부품을 일본 부품을 쓰고 하는 게 아니야. 그래도 이해를 안 해. 그래서 아, 내 다시 설명했죠. 제가. 내 차는 에스엠 파이브다. 에스엠 파이브인데 거의 파이브인데 이거는 뭐냐면 에스엠 파이브는 그 엔진이 삼성 엔진이 들어갔다. 삼성 엔진은 자동차에서 그 거의 절반 수준이 그, 에, 그 원가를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삼성차가 팔리면 이콜 삼성 세일이 되는 거다. 아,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놈들이 이해, 일본 교사들이 이해하더라고. 그러니까 저 한 번씩 삼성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할 필요 없다. 즉 삼성은 뿌리가 제일 처음에 그 삼성 이건희든지 일본에서 유학을 했고, 거기에서 뭐냐면 그 반도체 삼성전자 시작할 적에 일본 걸 부품 갖고 시작했기 때문에 대부분이 그 일본 걸 많이 활용하고 있는 거다. 장난질 말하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삼성이 잘 팔려면 일본 기업들 돈 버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했더니 그때부터 이제 이해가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붙였죠. 나는 오사다마오를 피겨스케이팅 좋아한다니까. 아, 팬이라고 했더니 그놈들이 더 앞장서서 아, 우리는 뭐, 아, 김연아가 더 잘한다고 <laughs> 김연아가 얘기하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일단 어디 외국을 가더라도 여러분들은 외국 나가면 일단 그 개인, 그 개인이 외교 사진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그 학교 그 제품 설명도 하고 이렇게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가야 되는 게 중요하다 합니다. 그럼 삼성 어떻게 일본 어떻게 진출할까요? 일본 애들은 자기 거밖에 이지 다른 걸 배타적인 정신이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되냐, 방법이 있어요. 왜냐하면 롯, 일본 롯데가 그 얘들은 충성심이 강해요. 자기 거에 대해서. 그건 그, 그 롯데 하, 하이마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 매장이다 그냥 매장이다가 그냥 그 삼성 걸 풀어버리면요. <laughs> 이놈들이 그냥 살 수가 있는 거야, 완전히. 그걸 활용하면 되는 거야, 완전히. 그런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걔들은요, 한국 오더라도 다른 호텔 안 오지. 주로 그 호텔 이용할 적에 에, 롯데호텔을 주로 이용합니다. 물론 롯데 이 신격호 관계되는 얘기는 제가 나중에 좀 자세히 시간을 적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 유튜브 상에서는 <clears throat> 아, 너무 길으면 지루해요. 그러니까 어, 핵심적인 말 하니까 나중에 강의 시간에 신청하세요. 한경대학교에서 이제 그, 에, 화, 목요일, 화요일 날 여섯 시부터, 여섯 시부터 그, 이, 아홉 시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경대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그 경영학이라고 있습니다. 경영학이기 때문에 지속성, 왜냐면 무슨 뭐, 뭐, 세미나 이런 거다 보니까 일, 일회성으로 끝나기 위해서 경영학으로 학생들이 요청해서 경영학을 해달라고 해서 경영학 강좌니까 일 학기, 이 학기 계속 올리면 <clears throat> 뭐 대학 돈 많이 안 다녀도 자기 그 전문적인 소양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주식은요, 다른 거하고 틀려요. 국제 경쟁력만 가지면은, 아, 외국 그, 에, 그 유선회사와 경쟁해서 이기면은 국가의 재정을 튼튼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국가를 애국하는 것도 된다는 사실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나 다른 거 잡것들은 안 돼요. 정통 주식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근거가 뿌리가 있다는 거예요. 뿌리 있는 주식이 효성인데, 효성은 저 그 <clears throat> 효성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화는요, 그 이번에 그 방산 산업에서 이제 <clears throat> 돈을 버는데, 이것이 <clears throat> 왜 그렇게 벌게 되냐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그 이 제일 한화가 지금 빅쓰리가 된다는 이유를 잘 모르시죠? 여러분들 잘 모르실 겁니다. 이게 뭐냐면 현재 그 이 대우조선 해양을 인수했어요. 그러나 해봤자 이거는요, 대우조선 해봤자 그거는 그 이 노조들이 그, 그 거기서 쑤셔 먹었기 때문에 십 년 동안은 아무리 정상화 안 돼요. 이게 돈이 배당을 못 줘요. <laughs> 앞으로 십 년 이상 덜 더 걸리는 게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는 그 기업도 좋은 건 한화가 가져간 건 아주 잘 된 거라고 생각해요. 국운 상승에 큰 기폭제가 될 수 있는데, 그러나 투자는 거기다 해서는 여러분 안 됩니다. 투자는 그 이 왜냐면 그 이 한화, 왜냐면 한화의 그룹이나 이제 효성이나 이런 것들은 지주회사라고 그래요. 지주회사는 일종의 그 회사의 금융기관입니다. 제가 그 자료, 좋은 자료가 있는데 나중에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료가 있는데 일본에서 이제 그 데이터가 있어요. 육십팔 년도에 그 일본이 자본주의에 우리나라보다 육십팔 년도 얼마 지금 한 오십 전, 오십 년, 육십 년 전에 그 그런 자본주의였는데 그때 많이 올라간 것이 금융주입니다. 그 나머지 거는 올라갔다 꺾이고 별별 없어요, 완전히. 근데 지금 뭐 똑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잠깐 그, 에, 반도체도 올라갔다 꺾, 꺾이잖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화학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런 게 요동, 건설주 같은 거는 더 마찬가지죠. 건설주 다시 또 올라가긴 합니다만은 건설주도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금융주는 외국과의 거래가 확대되면은 결국 돈 장사의 돈 싸움이기 때문에 금융에서 상당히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돈이 그 미국 투자하는 거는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한국에서도 좀 잘 모르는데 외국 가면 투자하면 그만큼 시행착오를 더 거쳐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아, 테슬라가 올라갈 땐 좋지만 내려갈 때 내려건지만 그거 어떻게 주식 팝니까? 배당도 없는 주식 뭐 아무 건드기가 없는 거야, 완전히. 아무런 그 영향가가 없는 거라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 이 항상 할 적에는 어 뭐 이 방송에 너무 그런 거 의존하지 마시고 본인이 판단 딱 하나 딱 한 줄 한 다음에 보세요. 자기가 분석해보라고 나름대로 이게 돈이 붙는가 안 되는가. 돈 붙는다 생각하면 더 거기다 한 주 더 사고 또 이렇게 하나하나 싸서 시간 할 적에 부담 없이 하는 게 좋습니다. 많이 콱 사는 순간은 이거는 상투가 되는 거예요, 완전히. <laughs> 왜냐하면 내가 사는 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기 비싸게 사는 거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어. 살 적에는 그냥 한 주, 두 주 이렇게 자기 능력에 맞춰서 사서 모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거 즐겁지 않습니까? 그래서 팍 올라오면 오장 팔 되거든. 그때 팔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일 팔고 또, 또 내려가요, 왔다 갔다. 그럼, 그럼, 그럼 그렇게 그런 돈을 잘 벌고 신용 있는 기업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제가 그 전에 그 명동에서 이제 할 적에 그 그때 그 한 가지 그 중요한 사실을 본 게 있습니다. 한화그룹에서 경인건설이라는 회사가 상장을 폐지했어요. 왜냐면 벌써 그 당시 건설은 한참 되긴 됐는데 그 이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좀 만만치 않게 아마 그걸 상장 폐지한 것 같아요. 근데 액면가가 오천 원짜리인데 시가가 사천 원 정도 돼요. 사천 원 정도. 근데 그거를 상장 폐지됐는데 그걸 갖다가 찾아서 찾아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갖고 그걸 다 오천 원 다 변상해줘, 완전히 주가 갖고 온 사람한테. 그걸 보고서 이야 이거 정말 그런 그 감동적인 작업을 봤는데 이것이 이제 가운데 마음이구나. 예, 그거 함부로 되겠습니다. 있는 먹고 튀는 그런 그 쌍물 같은 거 보세요. 먹고 튀고 그냥 아주 개박살 내놓고서 그냥 힘들지 않습니까? 줄줄 힘든데 예전에는 사천 원이 끝난 건 들고 그냥 그걸 찾아갖고서 주식 찾아가라고 오천 원 주는 그런 걸 한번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처음 봤습니다. 그런 거요. 예, 그래서 아, 이런 것이 이제 한화그룹의 그 경영진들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한화는 그 이걸 이걸 아셔야 됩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제 있는데 전쟁에서 돈을 버는 회사가 뭐냐면 이거 한화입니다. 이게 다른 거는 그 이 왜냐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예전 그 에, 무기가 있는데 육이오 전쟁 때 이제 전쟁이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쟁에서 미국이라는 것이 상당히 아직까지 미국 세계 경제를 세계 평화를 주도하는 것이 이제 경찰 역할하는 것이 미국의 역할인데 그러나 거기 백 퍼센트 의존은 안 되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우리 원자탄도 만들고 이제 우리가 자생적으로 길러야 됩니다. 근데 한화는 그때 무교를 갖다가 이 전쟁하다가 육이오 전쟁 끝나고서 바로 이제 휴전이 됐습니다. 인천상륙 작전되고 북한놈들이 이제 힘드니까 휴전을 했죠. 근데 거기에서 그때 갑자기 휴전하니까 무기가 쓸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것이 오십 년 쓸 수 있는 무기가 우리나라에 장착되어 있던 거예요. 아, 대단한 겁니다. 근데 이거 전쟁을 안 하다 보니까 이 무기가 그대로 이제 보관 관련한데 많이 돈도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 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못해요. <laughs> 나보고 하라고, 아, 폭탄 어떻게 만집니까? 이건 천상 이게 독점기업 한화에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육십 년 동안, 오륙십 년 동안 이렇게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는데 우크라이나는 전쟁 준비가 덜 돼가지고서 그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그 무기가 없으니 적군 탱크 오는데 우리나라 육이오 때 마찬가지죠. 그리고 우크라이나도 무기 저기 핵이 있으면 핵을 갖다 소련에다 반납해 버렸어요. 먼저 또 대통령들 지도자들이 그 지도자 잘 만나야 됩니다. 왜 그 자기 무기 그렇게 합니까? 그래갖고서 그거 그것이 지금 저주를 받고 있는 지금 대통령은 참 똑똑해요 이제. 근데 그 그때 그러니까 무기가 별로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냥 화염병 있지 않습니까? 소주병에다 휘발유 넣어갖고서 탱크 던지고 그런 식으로 초, 초창기했습니다. 상당히 열악했던 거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그 이 우크라이나하고 폴란드 관계는 한국과 일본과의 관계는 마찬가지예요. 아, 근데 폴란드 가만히 보니까 만약에 소련이 침공해버리면 우크라이나 망해버리면 그냥 바로 폴란드까지 한 주먹거리밖에 안 됩니다. 이게 우크라이나는 몸 맷집이 크거든요. 완전히 나라도 크고 여러 가지. 그래갖고서 거기는 아 이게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야 돼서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거다. 적대 관계가 서산에서 이제 소련 공산당 앞에서는 이거는 목숨이나 모든 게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닙니까? 공산주의는 아무것도 없어요. 완전히. 인간 목숨, 파리 목숨이 완전히. 그건 그 거대한 상대에 의해서는 그냥 거기다가 무기를 주는 겁니다. 폴란드에서 막 예, 무기 있는 데를 다 거기도 상당히 많은 무기가 있었는데 그냥 전자를 그러다 보니까 무기가 좀 부족해져서 그걸 갖다가 그 재래식 무기 다 줬어요. 근데 한국에서 한화에서 저 디펜스 한화 여기 aerospace 통해 가지고서 그 무기를 갖다가 이제 그 예, 폴란드로 가져가게 된 겁니다. 비, 에, 자주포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자, 케이 나인 자주포든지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 그걸로 착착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이제 이 무슨 얘기냐면 그, 그 무기도 그, 그 탄약도 다 허머시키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봐. 그건 없을수록 돈 되는 거예요. 있으면 돈만 들어가는 거고 힘든 거예요, 완전히. 근데 그래서 이제 그 이제 핀란드에다가 이 폴란드에다가 갖다 장착해놓고 그 폴란드 거는 다 이제 예, 적응이 안 되니까 그 우크라이나 줘갖고서 이제 전쟁을 갖다가 이제 그 예, 수행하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근데 <laughs> 거기에서 우리 이제 우크라, 이 소련과도 이거 적대, 이 적대관계 나타나면 안 되니까 간접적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소련에 대해서 이제 북한은요, 아주 노골적으로 갔다가 소련에다 가서 팔아먹습니다, 완전히. <laughs> 근데 이 무기라는 게 그래요. 탄약이라는 것이 이제 북한은 남쪽을 향해서 쌓여있던 것 때문에 항상 그 탄약이 준비했는데 습합니다. 근데 기계나 이런 것들은 습하면 이게 녹슬고 잘 작동이 안 되게 돼 있어요, 완전히. 남한 거는 남쪽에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다가 좀 다 있기 때문에 무기가 쓸 수 있는 조건도 되는데, 북한 무기는 이게 터지면, 에이, 북한 소련 쏘는데 엉뚱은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북한의 그 무기가 들어가서 작동한 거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하거나 북한은 이제 그쪽에다 신나게 무기 팔아먹는 거죠, 이제. <laughs> 그래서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 현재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북한은 그, 그 아마 거기서 이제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무기를 그쪽으로 이제 신나게 팔아먹고 있는 거 완전히. 근데 그 무기들은 녹슬은 것이 많았고 떨어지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어떠냐? 그 무기를 아무 싸지 있을 때 우리는 그런 무기를 안 씁니다. 아, 레이저로 다 딱 쏘면은 방향이 잡히지 않습니까? 딱 버튼 누르면 딱 가서 쏘는 그런 무기가 있는데 뭐 그런 무기를 씁니까? 이게 다 쓸 때면 다 재구정리하는 겁니다. 완전히 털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은, 아, 한국 전쟁 때 일본이 돈 벌어서 부자가 됐고, 베트남 전쟁 때 한국이 돈 버는 거 아닙니까? 그때 그 베트남 갔을 적에 참전용사분들이 상당히 경의를 표합니다. 그분들이 참 목숨을 걸고 해갖고서 이렇게 아주 가난한 나라를 갖다가 건진, 첨단화 시키는데 기여한 분이, 그 무기도 우리나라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그때 엠 오십육 갖다 분해해갖고서 그것도 만들어낸 겁니다. 그 당시. <laughs> 그건 여담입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이런 전쟁 속에서 이제 그 한화그룹이 돈을 버는데 이게 본, 지금 나타나지 않는 게 많습니다. 왜냐면 또 눈치 볼 게 많아요. 소련이라는 나라도 거기 소련도 무시 못하는 것이요. 소련의 그 삼성전자 핸드폰이 있죠. 그 점유율이 시장 중에 일 등이에요, 삼성이. 삼성 핸드폰이. 그 시장을 뭐 지금은 더 문 닫고 거래 못하겠습니다만, 그리고 현대차도 거기 차를 많이 팔아먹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참 직접적인 지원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적 지원을 하되 직접 무기 지원 같은 거는 삼가하고 있는 겁니다. 단 폴란드를 통해서 이제 그, 그 방위산업 협약해갖고서 그 유럽 진출에 이제 어떤 교두보를 마련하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한화, 한화 그래서 이제 현재 현재는 백십 정도 열 등 미만이 이하됐습니다만 이, 이것이 빅, 앞으로 에, 빅쓰리, 빅쓰리가 무슨 얘기냐 이해를 하셔야 돼요. 삼성전자 일 등 아닙니까? 빅원, 빅투는 현대차그룹, 빅쓰리는 한화가 빅쓰리가 된다 이겁니다. 앞으로 그런 점을 유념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기가 안 되더라도 무기는 이제 그 이 국방을 이 국방 문제가 좀 약간 있습니다. 전쟁이 각 나라별로도 분쟁은 항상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 무기 수출을 위해서 경쟁력이 있는 한화, 그 다음에 현대로템도 좀 무기 케이투 전차를 만들고 있습니다만은 잘 유념하셔갖고서 에, 뭐 이거는 뭐 그냥 갖다 금방 샀다 팔았다 그런 것만 중요한데 그래도 상관없어요. 그래, 그런 거라도 이런 종목을 해야 됩니다. 이런 종목을 잘 관리하시면 여러분 계좌가 좀 에, 별로 그 마이너스가 좀 줄어들지 않겠는가. 그래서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문제는 아무리 좋은 주식도 비싸게 사면 안 되는 겁니다. 싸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 활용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모아두시면 즐거운 시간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됩니다. 오늘은 한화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수강생 여러분, 방학 동안입니다만 이게 여러분들에게는 그 이 쉴 시간입니다만 그래도 가끔 유튜브라든지 카카오를 보세요. 왜냐하면 이것이 공부를 안 해놔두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게 이거 지금 얘기지 세월이 지나면 이거 안 돼요. 또 이게 그때가 몇, 몇 개월 지나면 상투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런 것 때문에 미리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식에도요 지금 다 올라갖고서 살 것도 별로 없어요. 현재는 이거하고 에스케이텔레콤 이런 것들이 좀 케이티도 이미 다 올랐더라고 보니까 에스케이텔레콤이 좀 그리고 예, 세종텔레콤은 이거는 뭐 부실주기 때문에 하루 이틀 올라가면 끝나는 겁니다. 월요일 아침에 팔, 이, 이, 오늘 팔아서 현금 맛있게. 왜냐면 그 삼, 삼, 사 점 구일 퍼센트 올랐더라고 보니까 그거 올랐으면 오 퍼센트 이상으로 막 배당도 안 주실 거 올랐으면 이게 투기가 붙었다는 얘기인데 적당히 막 취직하게 팔든 나눠서 팔면 해서 처분 있는 거 처분해야 할 겁니다. 지금 쫓아 들어가면 별로 안 좋습니다. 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명절 잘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김흥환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